안녕하세요. 텐텐 여러분 반갑습니다. TV 실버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개인 에스엔에스 사진을 게재하며 지금 현재 서울서 생활한다며 서울서 생활하는 브이로그도 촬영 중이라고 전유진TV 많이 시청해 주라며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려주었습니다. 한편 유진가드에 의하면 전유진 가수 등신대를 지금 현재의 사진으로 예쁘게 제작했네요. 지금 현재 등신대는 실물 크기로 만들어져 아주 멋지게 만들어졌습니다. 이 등신대는 언제든지 행사장의 캐노피 천막 앞에 비치할 예정이며 한 개는 대구에 있는 고모님 국제헤어 앞에 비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구에 계시는 텐텐님들은 한 번은 가서 인증샷도 찍어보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해가 다가고 새해가 다가오는데요. 텐텐 여러분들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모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유진TV 자주 들려주시고 TV 실버도 다른 영상들도 올리고 있지만 많이 좀 시청해 주시고요. 전유진 가수 본격적으로 활동하시면 전유진 가수 영상만 올릴 예정입니다. 당분간 이해하여 주시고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TV 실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